이게 어리호박벌 맞나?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와, 여긴 충청북도 제천입니다. 채집을 하다가 어리호박벌을 한 마리 채집했습니다. 여기 보면 막 이렇게 날아다닙니다. 자, 어휴, 붕붕붕붕붕붕 무시무시합니다. 그런데 얘들이 수컷일 겁니다. 분명히 수컷. 수컷이면은 자기 영역을 지키고 있다가 다른 수컷이 오면 막 쫓아내는 그런 행동하고 있는데, 벌이 수컷이면은 침이 있다 없다? 없죠. 침은 산란관이기 때문에 수컷은 산란관이 없죠. 그러니까는 당연히 수컷은 침이 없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러면 용감하게 한번 만져봐도 되겠죠? 이거 만져보기가 좀 껄끄러운지만 하여간 어쨌든 간에 수컷이라는 확신 끝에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자, 용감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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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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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안 쏩니다. 안 쏩니다. 절대로 안 쏩니다. 안 쏘고 있습니다. 앵앵앵앵 하지만은 쏘지 못하죠. 왜? 수컷이기 때문에. 수컷이기 때문에. 그러면 암수구별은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 이마에 삼각형으로 노란 거 보이시죠? 노란 거. 노란 거. 요게 있으면 수컷이라고 합니다. 암컷은 전체가 다 까맣다고 하는군요. 전체 이마가 까맣다. 이것은 수컷입니다. 절대로 못 쏩니다. 이 자식들아, 한번 쏴봐라. 네가 벌이야? 벌 한번 쏴야지. 쏴봐, 쏴봐, 쏴봐. 못 쏩니다. 안 쏩니다. 침이 없습니다. 그동안 사실은 핀셋으로 잡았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확실하게 수컷이니까 손으로 잡아도 됩니다. 자, 어리호박벌 동영상입니다. 이렇게 이런 데서 이렇게 자기 영역을 지키면서 왔다 갔다 빙빙 날아다니는 애들은 모두 수컷입니다. 잡더라도 이렇게 손으로 용감하게 한번 잡아보세요. 절대 안전합니다. 만천이 보장합니다. 그렇게 날아다니는 애들은 전부 다 수컷입니다. 혹시 의심스러우면 이마를 보세요. 이마에 이렇게 노란 점이 있는 것은 또 수컷입니다. 암컷은 전체가 까맙니다. 까만 거는 절대로 손대면 안 되겠죠? 자, 어리호박벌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야, 경치 좋고 새로운 지식 알고 신나는 날입니다.